할아버지가 매일 같은 반찬을 먹는 진짜 이유. 동네에 작은 식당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항상 같은 자리에 앉는 한 노인이 있습니다. 칠십팔 세 박만수 할아버지. 그리고 이상하게도 주문은 매일 똑같습니다. 보리밥 하나, 된장찌개 하나, 고등어 조림. 하루도 빠짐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메뉴는 변하지 않습니다. 사장님은 어느새 주문을 받지도 않습니다. 할아버지, 늘 드시던 걸로 드릴게요. 단골 손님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야기거리가 됐습니다. 저 할아버지는 메뉴판이 안 보이나 봐. 치매 아니야? 아니야, 저거 다 건강식이래. 어느 날 사장님은 참다 못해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메뉴판에 다른 것도 많은데요. 고기 정식, 돈가스, 칼국수도 있는데 왜 늘 이것만 드시냐고요. 할아버지는 숟가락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아요. 다 맛있는 거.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이게 제일 배가 편해요. 사장님이 웃으며 말합니다. 그래도 가끔은 기름진 것도 드셔야죠. 그때 할아버지가 대답합니다. 그래서 젊을 때 다 먹어놨잖아요. 식당에 웃음이 퍼집니다. 하지만 잠시 후 할아버지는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조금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꺼냅니다. 우리 마누라가요. 그 말 한마디에 식당 안이 조용해집니다. 젊을 때 위장이 약했던 할아버지는 병원비 아끼려고 약도 잘 못 먹던 시절 아내는 늘 말했습니다. 비싼 거 말고 속 편한 거 먹어요. 사람은요, 잘 먹는 것보다 오래 먹는 게 중요해요. 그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있다고 할아버지는 말합니다. 아내가 떠난 지도 벌써 몇 년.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직도 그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 할아버지가 먹는 이 식단은 의사들이 권하는 전형적인 시니어 식단입니다. 보리밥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된장찌개는 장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 나트륨만 조절하면 노년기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고등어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화려한 음식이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음식입니다. 이야기를 듣던 사장님이 묻습니다. 그럼 평생 이것만 드실 거예요? 할아버지는 웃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오늘은 김치전 하나 추가요. 할아버지는 오늘도 같은 반찬을 먹습니다. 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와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영양뿐 아니라 기억과 사랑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 부모님의 식탁을 한 번 더 바라봐 주세요.